찬송가 212장, 찬송가 212장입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하나님께 찬송드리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그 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그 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그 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우리 이 시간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요 기도회가 있는 날입니다. 오늘 선교사님 오셔서 말씀 전해주실 때에 지금 선교사님 통하여 주님의 사역들에 대해서 알게 하시고 주님의 마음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역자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특별히 교역자들을 위해 기도해 주실 때에 우리 담임 목사님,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세워주신 담임 목사님 위해 기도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늘 담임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그리고 교회의 여러 가지 것들을 판단하여 하실 때 정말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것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드리는 그런 판단을 내릴 수 있는 영적 리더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우리 말씀 사역자들이 깨어서 말씀을 읽고 준비하고 전할 때에 그 말씀들이 성도님들의 마음에 온전히 주님의 마음을 전달하고 주님의 성도님들의 마음에 영의 양식을 가득히 채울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말씀 사역자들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또 교회 비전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열정과 감동으로 예배드리는 교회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한 가지 더 기도해 주실 것은 이제 금요일 날 우리 비전팀 캄보디아 팀이 이제 단기 선교를 떠납니다. 오고 가는 모든 발걸음 위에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 비전팀 친구들 가서 정말 그곳에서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하시고 또 많은 것들을 보고 배워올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 함께 시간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함께 시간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수요일을 허락하여 주신 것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또한 하나님 아버지 일주일의 중앙에 우리 수요 기도회를 주신 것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하나님 아버지 세우신 선교사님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 어떻게 다른 나라에서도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시는가, 하나님 아버지여 세상 곳곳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눈은 어떠한 것인가, 하나님 아버지 살펴보고 보고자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셔서 그 시간이 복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 시간에 우리가 함께 참석하게 하시고 세계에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알 수 없는 곳에서 또한 역사하시고 지금도 살아 주님의 선교를 행하시는 하나님의 모습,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기를 주여 간절히 빌고 나오니 하나님 또 하나님 아버지 그것을 볼 때에 하나님 아버지 세상을 향한 한 영혼들 한 영혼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도 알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수요기도에 하나님 아버지 복되게 하시고 은혜 넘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여 간절히 빌고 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여 교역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기도할 것은 세우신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마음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여 건강을 지켜주셔서 주님께서 세워주신 하나님 아버지 교회 하나님 아버지여 사역하는데 아무런 어려움이 없도록 하나님 아버지 주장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담임 목사로서 내려낼 결정들이 많습니다. 한 가지 한 가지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결정을 내리실 때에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내리는 하나님의 마음과 합치된 하나님 아버지여 그런 영적 리더로서 세워지기를 주여 간절히 빌어오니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말씀 사역자들 위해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여 간절히 빌어오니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전하는 귀한 사역들을 맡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잘 가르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잘 전달하는 말씀 사역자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적으로 깨어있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건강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가정의 모든 일들 돌봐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아무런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7대 비전을 위해 기도합니다. 열정과 감동으로 예배드리는 교회 되기를 주여 간절히 빌고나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가 정말 주님 앞에 열과 성을 다하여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교회 되기를 주여 간절히 빌고나옵나이다. 아버지 함께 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금요일부터 하나님 아버지 캄보디아는 비전팀 캄보디아는 단기 선교를 떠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는 모든 발걸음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옵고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신 인솔하신 하나님 박창기 목사님 중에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없도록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비전팀 아이들이 하나님 아버지 곳에 가서 또한 그곳에서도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을 보고 배울 수 있도록 주님께서 들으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것을 보라며 배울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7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clears throat> 마가복음 7장 1절에서 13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서 와서 예수께 모여들었다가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을 먹은 것을 보았더라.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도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키어 오는 것이 있으니 놋그릇을 씻었음이라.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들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는. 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버리는도다. 공경하라 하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다시 아무것도 하여 드리기를 정하지 아니하여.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하시고. 아멘. 오늘 보면은 주님께서 바리새인 및 서기관들과 장로의 유전, 이 장로의 전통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장면입니다. 2주 전에도 안식일에 대해서 비슷한 내용을 다루었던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때도 겉으로는 하나님의 계명을 중요시하면서도 사실은 하나님의 계명과 멀리 있는 모습을 바리새인들이 보여주었는데, 오늘도 주님께서는 같은 이유로 바리새인 및 서기관들을 꾸짖으십니다. 오늘 사건의 발단은 이 바리새인 및 서기관들이 예수님의 제자들 중 몇 사람이 씻지 않고 떡을 먹는 것을 보고 예수님께 당신의 제자들은 왜 장로의 전통을 지키지 않느냐며 공개적으로 예수님을 비난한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한 가지 염두에 두셔야 될 것은 배경 상황입니다. 마가는 친절하게 3절에서 4절에 1차적 수신자들인 이방인 독자들을 위해 그 배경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유대인들, 특히 바리새인들에게는 이 상황이 그저 엄마가 아들이 손 안 씻고 밥을 먹는다고 뭐라 하는 그러한 정도의 상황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들은 그냥 세균을 먹을까봐 걱정되어서 하는 것이지만 유대인들에게는 그 의미가 달랐습니다. 2절을 보시면 바리새인들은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는 것을 그냥 더럽다고 하지 않고 부정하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거룩하지 않게 밥을 먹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율법을 어겼다고 보는 것이죠. 그들이 생각하는 정결 예식을 어긴 것입니다. 구약 시절 포로 귀환기 때 학사 에스라는 유대 백성들에게 가르치기를 유대가 멸망하여 우리가 이렇게 포로로 뿔뿔이 흩어졌던 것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아서였음을 강조하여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또다시 우리들에게 벌을 내릴 것이라고 그렇게 얘기했죠. 물론 이 말은 틀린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유대 백성들에게 이것은 공포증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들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하나님 닮은 삶을 사는 것에 마음을 두는 것이 아닌, 마치 매를 자주 맞는 아이가 부모의 눈치를 보듯이 내가 어떻게 하면 엄마 아빠에게 매를 안 맞을 수 있을까? 내가 어떤 행동을 어떻게 해야지 매를 안 맞을 수 있을까? 부모님의 눈치를 보며 살아가는 그러한 삶의 모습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계명들 외에도 어떻게 하면 계명을 어기지 않을까 스스로 자기들끼리 부칙을 만들어 정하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장로의 유전, 장로의 전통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계명을 왜 주셨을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하나님의 뜻을 새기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매를 피할 수 있을까? 그 법칙을 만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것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장로의 유전, 장로의 전통이라 부르는 것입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이것을 굉장히 중요시 여겼습니다. 에스라가 좋은 의미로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지켜라 가르친 것이지만 후대로 갈수록 변질되어 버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 율법을 주셨을까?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
우리가 부모가 자녀에게 원하는 것은 자녀가 진심으로 부모가 원하는 기뻐하는 삶을 스스로 생각하고 살아가는 것이지, 벌벌 떨면서 어떻게 하면 내가 매를 안 맞을 수 있지, 어떻게 하면 안 뭐라 해일 수 있지, 어떻게 하면 야단 안 맞을 수 있지, 이 눈치를 보며 살아가길 원하는 것이 아니죠. 그런데 유대인들은 점차 그렇게 변해갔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은 그렇게 그것이 거룩이라 생각하면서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분노를 사지 않을까? 혹은 내가 이렇게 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실까? 지금 우리가 로마의 지배하에 있는데 이렇게 하나님의 분노를 사지 않게 하나님의 계명을 어떻게든 행동으로 잘 지켜서 하나님께 복을 받아, 그러면 이 로마에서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본질적인 것을 생각하지 않고 비본질적인 것이 중심이 되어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였던 것입니다. 이것을 주님께서는 이사야의 말씀에 빗대어서 말씀하셨습니다. 6절에서 7절에 보시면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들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을 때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이사야 때에도 유다 말기에도 그들이 하나님을 완전히 떠나 살았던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 예배도 드리고 제사도 드렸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삶은 하나님과 관계가 없었습니다. 이사야서 말씀 가운데 기억에 남는 말씀 중에 하나가 바로 그들의 손에 피가 묻었다라고 하는 예수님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데 이중적인 것입니다. 제사를 드리면 그 당시는 이 소나 양을 죽여서 제사를 드렸죠. 그래서 제물의 피가 손에 묻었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대인들에게 제사를 드리게 한 것은 나 대신에 죽는 그 나의 죄가 전가된 그 제물이 죽는 모습을 보면서 원래는 내가 죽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풀어 주셨구나. 내가 하나님께 생명을 얻었으니 하나님이 기뻐하는 모습으로 살아가야겠구나. 그것을 되새기게 하기 위해 그 제물을 눈앞에서 죽게 하였는데, 그들은 그렇게 제사를 드리고 와서 하나님의 손에, 하나님께 제사 드리면서 그 손에 피가 다 채 마르기도 전에 내 이웃을 폭행하고 괴롭히고 악행을 해가면서 그의 돈을 뺏으면서 그 이웃의 피를 묻혔다라고 하는 중의적인 표현으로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 얘기하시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들 역시도 겉으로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 같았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 그냥 제사를 드릴 뿐이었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과는 멀었습니다. 바리새인들도 겉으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는 양 여러 가지 전통을 지키며 살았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과 먼 삶이었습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을 한 것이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바리새인 및 서기관들이 주장하는 장로의 전통을 8절에서 사람의 전통이라 이사야 말씀을 빗대어 부르며 하나님의 계명과 대비되어 표현하셨습니다. 또 주님께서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겉으로는 하나님의 율법을 따르는 척하지만 실은 하나님과 전혀 관계없는 삶을 사는 그 대표적인 행동을 언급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고르반이었습니다. 고르반은 문자적으로 드림이라는, 드렸다라고 하는 말인데 하나님께 드렸다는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어떤 것을 전적으로 하나님께만 드리기 위해 사용되었다고 하는 뜻으로 쓰이는 용어입니다. 하나님께 거룩하게 드리기 위해 따로 구별해둔 물건에 사용되는 용어이지요. 그래서 세속적이고 일상적인 곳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이것을 악용하였습니다. 바리새인 및 서기관들이 그들의 율법의 조상으로 모시는 모세는 성도님들도 잘 아시다시피 하나님께 계명을 받아 우리에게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가르쳤습니다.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할 것이라고 가르쳤습니다. 이것은 바리새인들 및 서기관들도 잘 알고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의 계명을 잘 아는 이들은 하나님께 부모님을 잘 모시겠다 맹세해놓고는 자기가 가진 소유물에 대해 고르반 서약을 하였습니다. 유대인 성인 남자라면 자신의 가지고 있는 소유물에 대해 쉽게 고르반이라고 얘기하기만 하면 쉽게 이 고르반 서약을 할 수 있었습니다. 또 그렇게 한다고 해도 이 자기가 고르반 서약을 했던 그 소유물에 대해, 그 돈에 대해 자기가 원하는 방식대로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동시에 고르반 서약을 했다는 그 핑계로 자기가 가진 소유물을 부모에게 드리지 않을 수도 있었습니다. 실제로 부모가 돈에 대해 궁핍하고 어렵다 할지라도 부모님께, 부모님, 나는 내가 가진 이 돈은 하나님께 다 드리기로 약속한 것이기 때문에 부모님께 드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부모님께 드릴 수 없습니다. 이렇게 했다는 것이죠. 평상시에는 그 돈으로 자기가 다 시장도 다니고 자기가 원하는 것을 다 사지만 부모를 모실 때에는 이건 하나님께 드리기로 했기 때문에 내가 드릴 수 없습니다. 핑계거리를 삼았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돈을 성전에는 바치지 않고 소유한 채로 고르반 서약을 하고는 이 돈을 하나님께 드릴 수 없다라고 말하며 부모님을 공경하는 일에는 멀어져 있었다는 것이죠. 이는 명백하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말씀하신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계명을 어긴 것이며, 또한 사형의 이유에 해당되는 부모를 모욕한 죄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러한 형태를 하는 바리새인 및 서기관들의 위선적인 태도를 지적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과 바리새인들의 논쟁의 핵심적인 부분은 내일 본문과도 관계가 되어 있어서 내일 최호선 목사님을 통해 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은 바리새인들의 모습을 통해 우리의 한 가지의 모습을 뒤돌아보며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오늘 이들의 모습은 겉으로는 하나님의 모습을 따른다고 하면서 사실은 하나님의 뜻과는 관계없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종종 이러한 이 호세아서 6장 6절 말씀을 인용하셨죠. 무엇입니까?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말씀을 보는 것은 중요합니다. 우리가 기도를 열심히 하는 것 중요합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말씀을 봅니까? 왜 기도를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하나님께서 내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는가, 내가 어떻게 살아갈 때 기뻐하시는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중요한가, 말씀을 통해 보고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 우리가 말씀을 읽는 것입니다. 왜 기도를 합니까? 우리가 열심히 하나님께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하여서 마치 치성을 드리고 빌고 빌고 빌어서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의 얻기 위해 기도합니까? 아니죠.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는 내가 읽은 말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내 삶 가운데 일어나도록 내가 부족하기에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내가 읽은 이 말씀이 내 삶 가운데 내가 실제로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이 말씀이 내 삶과 합치될 수 있도록 하나님 능력을 주십시오. 내 마음을 붙들어 주십시오. 내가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그것 하기 위해 기도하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삶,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 우리는 말씀을 읽고 기도합니다. 그것 없이 내가 그저 성경을 백독하고 천독하였다고 자랑한들, 내가 신묘한 기도를 하고 한번 앉은 자리에서 이만큼 기도하네, 내가 그것을 긍지로 삼는다면 오늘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모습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제가 쉬운 예로 말씀과 기도를 들었지만 그것은 교회 안에 여러 가지 봉사나 활동, 사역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차라리 말씀을 읽고 한 가지 한 구절 말씀을 읽고 그 구절 한 구절 말씀대로 내가 오늘 살아갔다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더 기뻐하시고 더 그것을 보면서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았구나, 내가 기뻐하는 대로 살았구나, 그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부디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치장된 내가 원하는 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새벽을 깨워 하나님이 기뻐하신 대로 살아가기 위해 오신 이 성도님들 위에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복의 복을 더 내려 주시옵소서. 말씀을 볼 때에 하나님께서 지금 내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깨달아 알게 하시고, 기도할 때에 우리의 연약함이, 우리의 연약한 습관들이, 악한 나의 마음들이 성령님 앞에 복속되게 하시고, 우리가 그 연약함과 악함을 이기고 그 읽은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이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요, 오늘 우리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라도 좋으니, 한 가지라도 좋으니 내가 읽은 말씀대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 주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